음, 맛있겠다, 진짜.
프로그램 아빠하고 나하고의 최신 회차는 이십오 년 넘게 떨어져 지내온 임형주와 아버지의 재회를 처음으로 온전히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정의 파동을 일으켰다. 자극적인 연출이나 과장된 장치 없이
이거 과일을, 그지? 나는 먹어야지.
이 에피소드는 곧장 핵심으로 들어간다. 오해와 침묵, 그리고 잘못된 선택들이 한 가족을 어떻게 갈라놓았는지를 정면으로 마주하는 이야기다. 임형주와 아버지의 만남은 요란하지 않았다.
지난 주말 발칵 뒤집어 놓은 사진이 한 장.
오히려 담담하면서도 숨막히는 순간의 연속이었다. 서로를 마주한 두 사람은 어색함 속에서 서 있었고 피로 이어진 사이임에도 낯선 이처럼 머뭇거렸다. 그러나 잠시의 침묵 뒤 모든 방어막이 무너졌다.
씨도 사실
임형주는 아버지의 품으로 달려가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현장을
그 포옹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이십오 년의 공백과 설명되지 못한 상처, 그리고 말로 전하지 못했던 미안함을 한꺼번에 껴안는 순간이었다. 오랜 시간 동안 임형주의 마음 한편에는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었다.
유력
사랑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아버지라는 존재는 늘 그리움과 혼란이 뒤섞인 채 멀리 있었다. 프로그램은 그가 자라오며 겪어온 내면의 흔들림을 섬세하게 비춘다. 완전한 가정을 바라볼 때의 낯설음, 아버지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삼켜야 했던 말들, 그리고 어머니를 아프게 하지 않기 위해 감정을 눌러 담아야 했던 시간들. 바로 그 억눌림이 재회의 순간 폭발적인 눈물로 터져나왔다. 하지만 시청자들을 진정으로 놀라게 한 전환점은 어머니의 변화였다.
숙소를 요청하는가 하면
오랫동안 차갑고 단호한 모습으로 그려졌던 어머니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았던 인물이었다.
했습니다.
임형주에게 어머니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지만 동시에 진실로 가는 문을 닫아버린 존재이기도 했다. 아들이 이십오 년 만에 아버지의 품에서 오열하는 장면을 목격한 순간 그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무리한 수위의
그 순간 강인함으로 둘러싸였던 모든 껍질이 무너졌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와 어른들의 선택이 아이에게 어떤 짐이 되었는지를 비로소 깨달았다. 보호라고 믿었던 엄격함이 오히려 아들의 상처를 더 깊게 만들었다는 사실 앞에서 그녀의 후회는 늦었지만 진실했다.
관과의
변명도 회피도 없이 자신의 잘못을 마주하는 한 어머니의 모습은 화면을 넘어 깊은 울림을 남겼다. 프로그램의 분위기는 이 지점에서 완전히 다른 결로 전환된다. 이것은 더 이상 누군가를 탓하거나 옳고 그름을 가리는 이야기가 아니다.
낼 수 있습니까?
진정한 가족 화해의 장면이 펼쳐진다.
네.
어머니의 눈물은 과거에 대한 자책이자 아들과 전 남편 모두에게 건네는 사과였다. 자존심 대신 진실을 선택한 그 순간은 쉽게 볼 수 없는 인간적인 용기를 보여주었다.
프랑스 르메르
이 이야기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은 임형주의 선택에 있다.
노르웨이
그는 분노나 원망을 택하지 않았다. 누구의 편에 서서 누군가를 판단하지도 않았다. 오래 기다려온 아들의 마음으로 아버지를 사랑했고 상처를 안고 살아온 한 여성으로서의 어머니를 이해했다. 그의 감정적 성숙함과 포용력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임형주에게 늘 함께해온 음악은 이 순간에도 치유의 다리가 되었다. 화려한 말 대신 진심을, 설명 대신 감정을 선택한 그는 자신의 따뜻함으로 가족 사이의 균열을 천천히 메워나갔다.
전했습니다.
는 안정적인 선택도 계산된 전략도 아닌 하나의 대담한 결정 때문이었다. 바로 트로트의 살아있는 전설.
내 아름다운 사랑보다.
남 현역가왕 새 돌입하자마자 구수경은 단숨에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로 떠올랐다. 그 이후 구수경의 선택은 그 자체로 큰 파장을 일으켰다.
주면은 오케이지.
이미 완성형으로 평가받는 명곡을 건드린다는 것은 단순한 실력 이상의 대표 히트곡을 일 라운드에서 선택해 새롭게 재해석하겠다는 도전이었다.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서바이벌 무대에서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안전한 선택으로 흐르는 가운데 구수경의 곡 선택은 프로그램 내부에서도 다양한 평가를 불러왔다. 한편에서는 스스로 한계를 넘으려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라는 평가가 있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너무 양의 용기와 예술적 확신이 요구되기 때문이다. 자칫하면 원곡의 그림자에 압도되어 초반 탈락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선택이었다. 그 선택이 지닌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단 한 번의 실수만으로도 평가가 극단적으로 갈릴 수 있는 상황. 그러나 그녀는 이 도전을 회피하지 않았다. 다른 도전이라는 우려도 존재했다. 실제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역사 속에는 명곡을 재해석하다 실패한 사례가 적지 않다.
그만큼 구수경은 자신의 이 직접 구수경의 연습실을 찾은 것이다. 사전 예고도 화려한 연출도 없는 이 만남은 더욱 큰 의미를 지녔다. 많은 이들이 혹독한 조언이나 우려, 오히려 익숙함에 머무르기보다 자신만의 색을 증명할 기회로 받아들였다. 논란이 가라앉기도 전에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졌다. 남진 시도를 높이 평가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직접 시범을 보이며 곡의 감정선, 호흡, 리듬 처리 등 트로트의 핵심을 전수했다. 이는 단순한 기술의 말을 예상했지만 남진의 태도는 전혀 달랐다. 그는 구수경의 선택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원곡을 그대로 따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하려는 순한 참가자가 아닌 가능성 있는 예술가로 바라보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는 구수경의 파격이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는 점을 증명하는 조용한 보증과도 같았다. 지도에 그치지 않고 수십 년간 무대를 지켜온 선배가 후배에게 건네는 음악적 철학의 전달이었다. 남진이 시간을 내어 구수경을 지원한 행보는 그가 그녀를 단 살아 숨쉬는 음악이라는 메시지였다. 그의 연습실 방문은 개인적인 응원을 넘어 세대를 잇는 상징적인 장면으로 남았다. 구수경이 마주한 가장 큰 과제, 더 나아가 남진은 구수경을 통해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고자 했다. 트로트는 과거에 머무는 장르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해석을 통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작았다. 감정의 중심은 유지하되 보컬의 톤과 표현 방식, 무대 구성에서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방향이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녀는 단순히 하는 원곡의 정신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색을 입히는 일이었다. 이는 극도로 섬세한 균형을 요구하는 작업이다. 남진의 조언 속에서 구수경은 해답을 찾기에 선배 예술가가 후배에게 어떤 방식으로 길을 열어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한 무대를 준비하는 것을 넘어 예술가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를 맞이했다. 유산을 어떻게 계승하고 재창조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하다. 동시에